그림, 라이온, 가만있어. 나가지 말래. 밥 줄게. 내가 나가서면 또 뛰쳐나갈 것 같은데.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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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죠. 나오죠, 나오죠. 아저씨가 우산을 접고 잠깐만 기다려. 먹어. 보니까 사료를 완전히 그 남아있던 것도 한, 한 톨도 안 남겨 다 먹은 거 보여. 엄마는 사료를 먹은 것 같습니다. 비가 지금 또 이렇게 많이 옵니다. 완전히. 아빠 고양이는 영역 활동하러 가가지고 안 보이고, 일단 밥을 먹도록 비켜주겠습니다. 내가 학수고대하고 기다리던 장면, 드디어 사료를 먹습니다. 세 알 먹었습니다. 세 알. 먹는 건지 먹는 시늉만 하는 건지, 입에 넣었다가 뱉고 입에 넣었다가 뱉고 촉촉 털이신데 이거 우거털이 어, 먹었다. 팍팍 잡사주이소 라이온 일병. 벌써 다 먹었어. 벌써.
꼬리, 꼬리 탁탁 치면서. 우리 라이온, 라이온 잠이 와요. 아직도. 지금 시간상으로 한참 자야 될 텐데 오늘 해가 안 뜨고 구름이 있으니까. 라이온 일병, 엄마는 잔다. 더, 더, 니도 더 가야 더 자라. 알았어, 아저씨가 넣어줄게. 엄마한테 가자. 왜 또 누워? 눕지 마라. 그래, 구름이 해 빨리. 아, 아, 아저씨 완전 니 시켰는데 왜 이렇게 온몸이 가렵노? 지금 엄마 아빠가 둘 다 자리를 비웠어요. 아침인데, 오전인데. 그래가지고 들고 들어와가지고 뜨거운 물에 추워지기 전에 한 번 더 빨 수 있을래나 시켰어요. 뜨거운 물에. 근데 완전히 우와, 벌게지면 가려 미치. 속에 <laughs> 우리 라이온이 있는 영상을. 어우, 또 눈 춥지? 아저씨는 완전히 너 붙들고 실험해가지고 온몸에 땀이 흠뻑 젖었다. 길에 살아도 지난번에 아저씨가 말했지. 길에 살아도 무조건 아저씨 손 안에 있는 한은 깨끗하게 씻길 거라고.
엄마 아빠 따라 나서면 몰라도 이제. 그러고 이제 목 부분에도 그 목줄 때문에 그 털 짓눌렸던 거, 그 부분이 지금 다 원상복귀 됐어요. 살아났어요. 그 털, 털 이게 목줄 때문에 눌리는 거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는데 하네스를 해놔 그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열심히 하십시오. 아저씨도 <laughs> 니 시키느라고 <laughs> 쎄 빠지게 했으니까 니도 쎄 빠지게 말라야 될 거 아이가. 아, 가려워. 모든 병의 근원은 더러움에서 찾아온다. 사람도 동물도 깨끗하게 씻으면 병 안 걸린다. 자자자, 라이온 일병 빨리 그루밍 한다. 어디 뛰려고 이 자식이 이거 봐라. <laughs> 전에는 엉기적엉기적 그랬는데 그죠? 딱 목줄이 풀리니까 뛰려고 폼 잡는 거 보십시오. 야, 요런 나쁜 놈을 봤나. 아저씨한테 대치 당한대 이게. 우, 다 먹었다. 야, 제가 열빙어를 배를 갈라 가지고 칼로 그 속에다가 이거 차오 추루를 넣었거든요. 근데 야, 엄마는 안 달게 되는데 아들 라이온이 꼬랑지 부분은 다 먹었습니다. 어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너 한 마리 어딨어? 어, 있네. 아들은 지금 씹으면은 속에 추루가 나온다는 걸 간파를 했습니다. 잘 먹습니다. <laughs> 열빙어 먹이기 속여야 되네. <laughs> 열빙어를 씹으면은 속에서 차오 추루가 나온다. 이래서 아들은 한 마리 완전히 온전히 대가리 빼가고, 내가 대가리는 떼내 버렸어요. 한 마리 완전히 다 먹었습니다. 아들내미 열빙어 먹이기 성공. 잠깐만, 여기다가 한 개 더 줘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
엄마도 아빠도 포기한 걸 라이온은 포기 안 합니다. 왜? 저 보세요. <laughs> 츄르가 줄줄줄 나오잖아 지금. 아, 저 아빠가 저걸 보면 안 되는데. 이거를 씹으면은 속에서 츄르가 나온다. 그걸 아들을 알아버렸. 역시 고양이나 사람이나 머리가 똑똑해야 됩니다. 그래야 손발이 고생을 안 한다. 맛있는 걸 먹는다. 이러면은 라이온은 열빙어 두 마리 그냥 혼자서 대가리 빼고 다 먹었습니다. 이제 아빠하고 엄마한테도 저걸 열빙어를 가져와가지고 얘들은 배를 안 가르고 그냥 위에다 발라가지고 줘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야, 라이온 정말 잘 먹는데. <laughs> 근데 츄르 먹으면 설사하는데 안 되는데, 니는. 셋 다 이제는 먹기 시작했습니다. 엄마 양하고 아빠 양은 그때다 발라가지고 줬고요. 아들내미는 이거 두 마리 먹지만은 한 마리 더는 먹겠나? 아들내미는 역시 배 속에다가 넣어가지고 줬고, 씹으면은 속에서 츄르가 나오니까 <laughs> 아들내미는 환장하고, 아빠도 지금 한 마리 다 먹었네. 엄마도 지금 가에다 츄르를 발라주니까 잘 먹습니다. 오케이. 아빠야. 자, 아빠. 이거 이렇게 고기를 씹어 먹으라고 이 자식아. 핥아 먹지 말고. 어, 아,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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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아들내미가 완전 왜 가져가? 내 건데. <laughs> 아, 이거 더 가져와야 되겠는걸, 열빙어. 엄마야, 그 드디어 열빙어 맛을 알았습니다, 이제. 아, 이게 이렇게 맛있는 거야? 아들내미, <laughs> 아빠가 지금 아들내미 걸 뺏어 먹어야 되는데, 이걸. 야, 이거, 먹어. 브라운은 눈길을 돌리고, 어미냥 먹게. 이야, 라이온 세 마리 먹었습니다. <laughs> 됐다, 아저씨 대만족이다. 네가 세 마리나 먹었으면 됐다.
아, 엄마냥이 지기 자꾸 핥아만 먹네요. 다시 작, 작전 변경. 기다려봐. 자, 엄마는 결국은 <laughs> 저 뱃속에 지금 츄르가 들어있는데 아빠 냥이는 한 마리, 라이온은 세 마리. 근데 지금 또 네 마리째 지금 지가 지금, 왜냐면은 쟤는 알거든요. 씹으면은 뱃속에서 이제 츄르가 나온다는 걸. 엄마 배고프네. 오늘 간식 타임 대성공입니다. 비록 엄마는 반 마리도 못 먹고 아빠는 한 마리 먹고 아들이 세 마리를 먹고 지금 또 저, 저, 적 하고 있네요. 결국은 엄마 모가지도 아들이 다 해치울 것 같습니다. 와, 잘 먹네. 잘 먹어. 먹는 거에는 관심 없고 그저 늙은 아재가 석석 긁어주는 등이 시원해가지고 브라운은 가만히 대놓고 있습니다. 맞아, 다 먹어라. 다 먹어라. 엄마 아빠는 사료 먹으면 되니까. 우와, 어휴, 새끼야, 씹어가지고 먹어라. 그 딱딱한 걸 놈을 갖다가. 공, 궁디 팡팡팡팡팡팡 양호 하는데, 궁디 팡팡팡팡팡팡팡 하면 <laughs> 거긴 안 되거든요 하면서 양호 하는데 안 하네. 결국은 라이온이 혼자서 네 마리를 해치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저렇게 주겠습니다. 라이온한테는 츄르를, 배를 갈라 가지고, 열빙어 배를 갈라 가지고 그 속에다 츄르를 마치 햄버거 속에 이래, 아니 찐빵 속에 앙꼬처럼 츄르를 넣어가지고 네 마리 꿀떡 다 했네. 완전히 막 다 먹어봤네.
열빙어도 네 마리나 먹고, 이거 산 우유도, 고양이 우유도 완전히 지금 한참 먹는 걸 내가 중간에 찍었거든. 아빠가 달게 들면은 <laughs> 우리 라이온이 입도 못 대기 때문에 라이온이 먹을 만큼 먹고 난 뒤에 아빠가 달게 들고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빠는 지금 저기서 보고 있습니다. 아, 저 아들이 다 먹으면 안 되는데, 아빠 뭐같이 좀 남겨놔야 되는데. 아들도 아빠만큼이라 완전히 식탐이 얼마나 강한지. 어, 드디어 온다. 브라운 도망가는 거야? 이리 와, 여기서. 이리 와, 먹어. 아저씨 앞을 가로질러 갈 용기는 없고, 아저씨가 무섭기는 무섭고 잘해주는 것 같은데 무섭고, 그러니까 저리 한 바퀴 빙 돌아가지고 <laughs> 내가 손만 이렇게 손짓만 크게 해도 저렇게 놀래가지고 일로 와, 이거 먹어 먹어 먹어. 아빠가 할짝할짝 하기 시작하면 그냥 이게 브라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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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